안녕하세요. 오늘은 페이스북의 기능 하나를 소개하려고 하는데요. 페이스북을 쓰다 보면 페이스북의 많은 페이지들을 좋아요를 찍게 되는데요. 자신이 원하는 페이지인 내용만 모아볼 수 있는 방법이 없는지 문의한 분이 계셔서 오늘 그 부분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. 이제 지금 보시는 것이 이제 페이스북 화면인데요. 그 왼쪽 율에서 보시면은 이제 즐겨찾기라는 라인이 있고요. 그리고 맨 마지막에 보시면 이제 관심사가 있습니다. 이 관심사가 바로 그 일종의 리스트 기능입니다. 그러니까 원하는 것만 모아서 보는 리스트 기능인데요. 그래서 더보기를 눌러주시고요. 더보기를 눌러주시면 위에 리스트 만들기가 있어요. 여기서 리스트 만들기 누르시고 이제 이렇게 새 리스트 만들기가 나옵니다. 그럼 새 리스트 만들기에서 보면 어, 오른쪽에 이제 본인이 좋아요를 찍었던 다양한 페이지들이 나와요. 이 페이지들 중에서 내용에 포함하고 싶은 페이지들을 이렇게 체크를 합니다. 지금 이제 뭐 제가 몇 가지 이제 체크를 했는데요. 그 다음에 다음을 누릅니다. 다음을 누르면 이제 리스트 이름을 쓸 수 있고요. 요, 이 리스트도 이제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공유 범위를 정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제목을 적어주죠. 제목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름을 정해주고 다 완료를 하면은 이것들을 가지고 이렇게 리스트를 만들어줍니다. 그러니까 그 내가 찍은 페이지들 내용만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. 요 항목은 관심사 맨 아래에 붙습니다. 오른쪽에 보면은 또 추천이 나와요. 이 관련된 추천들이 나오고, 이 추천을 추가하려면 여기서 추가를 눌러주시면은 계속 이 리스트에 추가되면서 이 내용에 더해지게 됩니다. 이렇게 이제 자신이 만든 리스트는 이 공유하기 버튼을 통해서, 그러니까 페이지 권한을 전체 공개를 해놨기 때문에 자유롭게 공유를 할 수가 있고요. 내용을 써서 자기 페이지를 남들에게 소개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이 즐겨찾기를 어떻게 구성하는지 이제 처음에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소개해드리면, 어, 지금 이렇게 관심사 같이 가장 아래 나타나는 항목을 내가 자주 보는데도 스크롤 다운을 해서 이제 요거를 봐야 되는 문제점이 있는데요. 요때는 왼쪽에 요 연필 모양을, 그러니까 펜 모양을 눌러 주시고요. 그래서 즐겨찾기를 눌러 주시면은 요 맨 위로 올라가서 여기 밑에 이런 식으로 붙게 됩니다. 어, 여기서 이제 리스트 삭제하면 이 리스트는 삭제가 되고요. 그런데 스마트 기기에서는 이 리스트를 만들거나 수정할 수가 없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제 페이스북의 요 화면에 보면 어, 즐겨찾기로 한 건 이렇게 위에 올라와서 보이는데요. 그것들을 편집할 수 있는 방법이 어, 폰상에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. 이렇게 들어가서 내용은 볼 수 있지만 이 리스트를 수정이나 삭제하는 것은 피씨에서만 가능하니까 이 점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 이 페이스북 리스트는 어, 페이지뿐만이 아니라 친구들 거, 그리고 팔로잉 이런 것들까지 섞어서 같이 골고루 선택해서 같이 볼 수 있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형태로 타임라인을 꾸며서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오늘은 페이스북에서 자신이 원하는 사람이나 페이지들만 모아서 리스트를 만들어서 볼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. 간단한 기능이지만 어떤 정보를 수집한다거나 아니면은 특정한 사람들의 내용을 이렇게 유심 있게 볼 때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. 예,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